자, 우리 하나동수님께서 택배를 보내주셨습니다. 야, 볼까요? 우와, 가지. <gasps> 무슨 가지가 이렇게 커? <laughs> 와, 가지가 이렇게 커요. 와, 맛있게 잘해 먹을게. 완전 싱싱한 가지. 참외. 자, 우리 하나동수님이 농사지은 참외. 우와, 호박. 호박도 너무 이쁘네. <laughs> 자, 오늘 된장찌개 끓여 먹어야 될 것 같네요. 오, 싱싱해. 자, 참외. 오, 그래도 수박이 안 깨지고 택배가 잘 왔네요. 참외만 하나 깨지고 수박은 멀쩡하네. 와, 애플수박. 말로만 듣던 애플수박이네요. 와, 우리 한국옥상님 <laughs> 영상에서만 보던 애플수박. 자, 갔다가 볼까요? 자, 이쁜 데가 보여라. 이왕이면. 자, 와, 가지가 진짜 크다. 와, 수박 보세요. 애플 수박도 저, 직접 이렇게 가까이 본 게 처음이에요. <laughs> 자, 한국 옥상님 옥상에서만 보던 애플 수박. 자, 맛있는 호박. 자, 참외까지까지. 자, 우리 하나동수님 고맙습니다. 잘 챙겨 먹을게요. 우리 하나동수 각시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